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히스토그램과 도수분포 다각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탐구하기를 한번 볼게요. 탐구하기 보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도수분포표가 나와 있어요. 그런데 도수분포표를 뭔가 우리가 그래프 형태로 나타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백칠십에서 백칠십사, 백칠십사, 백칠십 이상, 백칠십사 미만인데 백칠십 이상, 백칠십사 미만, 여기 총 몇 명? 세 명. 그래서 한 명, 두 명, 세 명. 그래서 여기다가 칠에서 이렇게 놔뒀고, 또 백칠십사 이상, 백칠십팔 미만 같은 경우 여섯 명이니까 백칠십사, 백칠십팔, 여섯 명, 여섯 명, 여섯 명 미만 이렇게 그렸고요. 백칠십팔, 백팔십이. 그러면은 우리가 새롭게 그려야 되는데, 자, 나머지 부분 완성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세, 세 번째 열두 명이래요. 열두 명이면은 여기에 와야 되겠죠? 백칠십팔부터 백팔십이 이렇게 그려서 그래서 채워주는 요런 그래프가 되겠죠. 요런 그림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백팔십이에서 백팔십육. 자, 백팔십이, 백팔십육, 여덟 명이네요. 여덟 명. 그럼 똑같이 백팔십이, 백팔십육은 여기와 여기. 자, 이곳과 이곳에 있으니까 여기. 그리고 여덟 명이라고 했으니까 팔에 있는 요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죠? 조금 삐뚤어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 백팔십육에서 백구십은 한 명이라고 했으니까 한 명. 이렇게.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어떤 점이 편리한가요? 그렇죠. 여기가 명수가 예를 들어서 계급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으면 이렇게 뽕곳 솟아있는 이런 그림으로 보게 되면 솟아있는 부분과 제일 없는 부분을 되게 보기 쉽게 우리가 바로, 바로 눈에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편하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밑으로 내려보겠습니다. 자, 도수분포표의 계급을 크기를 가로로 하고, 자, 계급의 크기, 지금 여기 보면 계급의 크기가 얼마예요? 사죠, 사. 계급의 크기를 각각 이렇게 나타내고, 그러니까 이게 가로예요. 그리고 세로는 도수예요. 그러니까 이게 가로, 세로, 도수. 그래서 이렇게 직사각형 그린 그래프를 히스토그램이라고 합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히스토그램이라고 해요. 히스토그램. 그러면 도수분포표를 히스토그램으로 바로 보면은 분포 상태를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어요. 조금 더 더 편하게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 보기 편한 거예요. 그래서 그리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로축에 계급의 양끝값. 자, 우리가 계급값 구할 때 양끝값을 더했었죠? 그런 것처럼 양끝값을 칠십, 칠십사, 그리고 칠십사, 칠십팔, 칠십팔, 팔십이, 팔십이, 팔십육, 팔십육, 구십 이렇게 양끝값을 차례로 써놨습니다. 그 다음 세로축에 도수를 써놨는데 뭐 이, 사, 육, 팔, 십 해도 되고요. 일, 이, 삼, 사 이렇게 쭉 적어도 돼요. 그리고 계급의 크기를 가로로 하고 각 계급의 도수를 세로로 하는 직사각형을 차례대로 선생님이 아까 전에 그렸던 것처럼 차례대로 그리면 됩니다. 그래서 밑으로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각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계급의 크기이므로 일정합니다. 자, 가로가 일정해요. 사씩. 우리가 지난 시간에 도수분포표 배웠겠지만 계급의 크기가 늘 일정했죠. 왜? 분포를 알기 쉽게 음, 확인하기 위해서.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 세로의 길이인 계급의 도수에 정비례한대요. 뭐 이거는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자, 보면은 가로가 일정하기 때문에 세로의 길이에 따라 넓이가 달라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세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가 길어질수록, 자, 이게 길어질수록 또한 넓이도 넓어지는 거게 되겠죠. 그죠? 자, 오늘 되게 날씨가 좋아가지고 선생님이 지금 여기 생태공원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아주 뭐 엄마 찾는 <laughs> 친구들도 있고 그렇네요. 자, 그럼 그 다음 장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문제 오 번인데 우리가 문제 오 번 같은 경우는 쭉 문제 오 번, 육 번 이렇게 푸는 건데요. 이렇게 문제 오 번, 육 번 푸는 거는 우리가 수업 시간 때 진행을 할 거고요. 밑에 갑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백칠십과 백칠십사 사이 중간, 백칠십사와 백칠십팔에 있는 중간, 또 백칠십팔, 백팔십이 있는 중간, 또 백팔십이, 백팔십육 중간, 백팔십육, 백구십 중간, 그리고 여기 처음 시작하는 요 중간, 그리고 요 물결 표시는 뭐냐면 생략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중간에 점을 찍어서 이렇게 있는 거를 뭐라고 하냐면은 도수분포 다각형이라고 얘기해요. 사각형 아니에요. 다각형이에요. 왜? 각이 요건 일직선이지만 여기 각 하나 생겼죠. 여기도 각 하나 생겼고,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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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몇 개 생겼어요? 하나, 둘, 셋, 네 개 생겼단 말이야. 그죠? 네 개 생겼기 때문에 여러분 각이 이거는 사각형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지만 이렇게 이어보면은 또 여기도 각이 있고 여기도 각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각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늘 사각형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각형이라고 얘기해요. 뭐라고요? 도수분포 다각형. 그래서 도수분포 다각형으로 나타내는 것도, 자, 이게 여기 있는 막대기가 없다고 생각해보세요. 히스토그램이 없다고 생각해보세요. 요것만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자, 도수분포 다각형만 있어도 자료의 분포 상태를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죠. 알겠죠? 우리가 그래서 수업 시간에 도수분포 다각형과 히스토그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런 문제들, 우리가 풀고자 하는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수업 시간에 함께 해볼 텐데요. 다시 한번 우리가 돌이켜보면 도수분포표를 이렇게 막대로 나타내서 그 직사각형의 막대로 나타내는 방법을 히스토그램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그 히스토그램에서 각 계급의 중간값을, 중간점들을, 즉 계급값이 되겠죠. 다시 한번 돌이켜보면, 다시 한번 돌이켜보면 아까 전에 했던 거 잠깐 그림을 그려볼게요. 뭐 아까 뭐 이런 식으로 도수분포 다각형이 이렇게 히스토그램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그죠?
히스토그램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요. 그죠? 그럼 여기 중간에 있는 점들을 이었었죠. 그죠? 중간에 점이라는 건 결국은 계급값이라는 얘기죠. 이해되시겠어요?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생략돼 있고, 자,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도수분포 다각형 그릴 때는 여기 있는 요 중간점들이 계급값이라는 거, 그래서 이거의 이름은 도수분포 다각형이다. 이것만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그럼 우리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